잠깐만 지우 맛있는 거 하나 해주신대.
<laughs> 귀여워.
아이고 놀래라. 응? 우리 재아가.
어? 우리 지후 통과했어. 통과 갑자기. 야, 조심해.
지영아, 네가 지, 재아를 좀 안아줘.
아니가요?
그러면 이렇게 옆에 딱 앉아 있어. 그러면 돼. 얼굴만 먹어.
그렇게 울어놓고 똥꾸가 또 기분 좋다고. <laughs> 지후는 할머니 옷 입고 다니고.
응. 일어나요.
좋아.
어.
강아지랑 초코랑 같이 사진 찍어봐. 아, 어떡해. 야, 초코야, 그거 먹지 마라. 초코야, 그거 먹지 마라. 초코야, 그거 먹지 마라. 초코야, 그거 먹지 마라. 아, 좋대.
말리는데도 안 자대?
네.
이놈의 손 잡고 어디 가자는.
저, 저 틀어줘.
아니, 아니.
주세요.
어, 지, 아, 지우가 가방 다 풀었구나. 잘했네.
주세요.
이거 안 열어주면 이제 큰일 나고.
껴줄까?
<laughs> 너 깨져, 지우야. 조심조심 놀아야 해. 이거 깨지면 할머니가 속상해해. 알겠지? 헉, 이건 뭐지? 거북이인가?
이건 거북이야.
이런 건 싫어하지. 응. 코끼리.
우와, 저기 코끼리도 있어, 지우야. 어머, 야, 이거 진짜 금방 깨질 것 같아, 지우야.
음, 그거는 깨져.
지우야, 이 거북이 이거 금방 깨질 것 같아.
깨지면 다쳐.
이거 깨지면 할머니가 속상해한대. 안 돼. 지우야, 이 거북이 말 할머니 저기 코, 코끼리 가져왔어. 아, 코끼리 가지고 놀자. 이 거북이는 너무 금방 깨질 것 같아, 지우야.
이거는 뭐지?
저 코끼리. 아, 코끼리 귀엽다. 지우야, 이게 뭐야? 뿌!
돈 꺼낸다고 우리 식구들이 애들이.
우와, 귀여워. 너무 잘 깨질 것처럼 생겼어.